방금 내가 뭘 봤지? 어떻게 된 거지? 고수의 솜씨군. 어. 아, 폐하, 벌써 돌아오다니. 요 근래 무예가 한층 늘었나 보구나. 저보다 앞선 자가 그들을 정리했습니다. 그자의 실력은 저보다 위입니다. 넌 우리 대염 제일의 무장인데 너보다 더 강한 자가 있단 말이냐? 온 대염을 통틀어 이런 실력을 지닌 자는 제가 알지 못하는 은둔고수거나 아니면 괴협 일짐일 겁니다. 괴협 일짐에? 아, 그저 민간전설일 뿐이야.
자, 술을 더 올리고 춤을 이어라.
응?
<laughs>
지금 짐이 가장 골치 아픈 건 그 오랑캐들이다. 부마간택 무술대회에서 절대로 지면 안 되는데 지금 대신의 자제들이 모두 소호진처럼 쓸모없다면 짐은 마음이 놓이지 않는구나. 진무, 예 폐하, 가서 조정의 모든 권문세가 자제들을 모아서 시험해 보거라. 실력이 대체 어느 정도인지 가늠해 봐야겠다. 만약 참으로 쓸 인재가 없다면 짐이 다른 방도를 찾을 수밖에. 그럼 소호진도 시험해 보시겠습니까? 네가 알아서 해라. 이 대신들의 자제들은 정말 대대로 갈수록 형편없구나.
누구냐? 너는 누구길래 감히 어사부를 무단 침입하는 것이냐?
왕어사의 아들 왕현지 맞지? 넌 그 쓸모없는 놈들처럼 날 실망시키지 마라. 안 돼, 안 돼, 다 안 되잖아. 권문세가 자제들이 겨우 이 정도라니. 이래서야 간택비무를 어찌 이겨. 다음은 진북호의 장자 소명무야. 헉, 좋구나.
아버지, 걱정 마세요. 이번 공주의 간택 비무에서 반드시 이겨서 부마가 되어 아버지 체면을 세울게요.
응? <laughs> 좋다. 그럼 네 활약을 지켜보마. <laughs>
어머니, 어째서 낮에 그 쓸모없는 놈을 감쌌습니까?
그냥 아버지가 개를 때려 죽이게 놔두시지.
네 아비는 말만 그렇게 하지 정말 그놈을 때릴 리 없어. 그동안 내가 온갖 꾀를 써서 걔를 쓸모없게 안 키웠으면 소간의 가업과 후계자 자리는 진작 걔 것이었어.
역시 어머니의 사려가 깊습니다. 지금은 아버지도 그놈을 완전히 포기했습니다.
며칠만 더 지나면 공주의 부마 간탱일이야. 우리 아들이 부마가 되면 소씨 집안은 걔가 빼앗아가지 못해.
어머니 걱정 마요. 부마 자리는 제가 반드시 차지할게요.
그래. 소진, 내 아들이 부마가 되면 자애로운 어미 행세도 이제 끝이야.
누구냐?
솜씨가 제법이구나.
너는 대체 누구냐?
소간의 그 난봉꾼 차례구나. 이런 것도 시험해야 하나? 됐어. 어차피 오래 걸리지도 않으니 이 쓸모없는 놈이 우는 모습이나 볼까.
계속 문질러. 힘 줘서 문질러. 밥도 안 먹었어?
이것도 못 알아채다니.
계속 문질러. 어,
설마 이래도 못 알아채겠어.
어, 시원하구나. 그래, 맞아. 바로 이 정도 힘이야. 소치, 요즘 안마 솜씨가 부쩍 늘었구나.
역시 천하에 쓸모없는 놈이야.
아, 시원하네. 아, 물러가거라. 내 목숨을 내줄 수는 있어도 이 옥패만은 안 돼. <laughs>
이 옥패는 딱 봐도 여인의 물건이야. 아마 그 난봉꾼의 친모가 세상 뜨기 전 남긴 유품이겠지. 목숨보다 더 귀히 여기는 듯하니 내가 대신 보관하지. 교훈으로 생각하라고.
내가 가라고 했어? 그걸 두고 가든지 아니면 목숨을 두고 가.
너 같은 난봉꾼 도련님이 이걸 알아채다니.
옥패만 주면 넌 가도 된다. 응.
아까 네 놈이 내 목숨을 거두겠다 했지. 대염에서 나한테 그 말을 할 수 있는 자는 세상에 없어. 옥패를 원하면 직접 와서 가져가.
남기고 가든지 아니면 그냥 죽어.
하, 애송이 본 실력을 감추고 있었구나. 내 놈이었구나.
내 옥패 돌려줘!
찬영이야. 어?
어디서 굴러온 무명 잡도둑이냐. 감히 이 몸의 옥패를 훔치다니.
진무가 시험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아바마마, 이번 부마간택 무술대회를 취소해야 한다고 봅니다. 만약 대신들의 후예가 오랑캐의 상대가 되지 못하면 대염의 강사는 앞으로 오랑캐들에게 넘어가게 됩니다.
걱정 말거라. 우리 대염 백성들은 인재가 차고 넘친다. 더구나 그들은 짐과 함께 일국의 강산을 일군 명문 공신 집안의 후손들이라 틀림없이 짐을 기쁘게 할 것이다.
아바마마, 모르시겠지만 황상에서 제일 쓸모없는 놈은 바로 진부쿠의 아들 소우진입니다. 진부쿠의 아들조차 이렇다면 다른 무은세가들도 그리 대단치 않을 겁니다.
어? 아, 아, 공주마마.
진통료, 누가 그리 상처를 입혔느냐?
<clears throat> 어, 닝아, 먼저 침궁으로 돌아가 쉬거라.
예, 아바마마.
어찌된 일이냐? 누가 그리 만들었어? 대염에 희망이 생겼사옵니다. 희망이 생겼사옵니다, 폐하. 아이고, 뜸들이지 말고 어서 말해. 폐하, 개국원수 진북후, 소사남의 아들입니다. 아, 소사남의 아들. 어? 소사남의 장자, 소명무? 아니옵니다. 진북후의 둘째 아들, 소진입니다. 어? 바로 그날 술집에서 마주친 그 난봉꾼 말입니다. 그 사람은 고작 스무수 만에 저를 꺾었사옵니다. 어? 그 난봉꾼 망나니가? 농을 하는 게냐? 스무수라니. 어찌 가능하겠느냐? 넌 우리 대염 제일의 고수다. 폐하, 그자가 왜 실력을 감추는지 모르지만 사실이 그렇사옵니다. 에? 아. <laughs> 하늘이 대염을 버리지 않았구나. 하늘이 대염을 버리지 않았어. <laughs> 그 망할 놈이 짐까지 속였구나. 역시 소사남이야. 그 영감이 제법 훌륭한 아들을 길렀구나. 그런데 어째서 자신의 재능을 숨기고 천하 사람들이 난봉꾼으로 보이게 하는지. 그건 중요하지 않다. 명이다. 네가 오늘 밤 시험에 낸 천재 중 우수한 자를 뽑아 부마간택 무술대회에 참가시켜라. 그리고 개국장군 진북후의 두 아들을 함께 참가시켜라.
어명을 받들라! 진북후는 어명을 받들라! 하늘의 뜻을 받들어 황제가 이르노라. 내일 경사 대교장에서 간택 무술 대회를 열 것이며 수석이 되는 자는 곧 짐의 부마가 된다. 명을 받들라.
소신 어명을 받들겠나이다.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명무야, 폐하께서 이리 현명하시니 너는 부디 아비의 체면을 세워다오.
걱정 마십시오, 아버지.
명무야, 내일은 잘 보여야 한다. 반드시 폐하께 명무가 부친의 용맹함을 이었고 나라의 인재임을 알려야 한다.
후작 어르신, 폐하께서 이르시길 부마간택 무술대회 어르신의 두 아들은 반드시 모두 참가해야 합니다.
어?
어? 아, 상선나리 둘째는 안 됩니다. 우리 집 둘째는 보다시피 배운 것도 없고 무예도 없는데 이 아이를 내보내면 여러 나라 사람들 앞에서 망신당할 겁니다. 우리 대염의 국격도 깎입니다.
아, 후작 어르신, 폐하께서 친히 한 말씀이니 저는 그저 전할 뿐입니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laughs>
아, 나리 천천히 가십시오.
<laughs> 이리 오너라.
아버지, 둘째는 본래 몸이 약하고 무술을 배운 적도 없는데 아버지가 지금 쟤를 보내면 이건...
어, 무술 대회는 인적사정 없어. 소우진은 실력도 없으니 나가게 하면 나중에 분명 죽지 않더라도 폐인이 될 거야.
<laughs> 역시 어머니가 현명하시네요.
아버지, 저 안 갈래요. 재미없고 지루한데 위험하잖아요.
나도 널 데려가서 망신당하고 싶지 않아. 폐하께서 친히 명하셨으니 누가 바꿀 수 있겠느냐? 넌 종일 배우는 것도 없고 주색 잡기 말고는 대체 뭘 할 줄 알아? 내일은 그 본성을 거두어라. 만약 폐하의 심기를 건드리면 네 다리를 꺾어버리겠다.
어...
하!
우진아, 오늘 잘 연습해봐. 내일 절대 네 아버지 체면 구기지 마. 알았지?
<laughs> 알았어요, 어머니. 황제는 대체 무슨 뜻이야? 이렇게 중요한 비무에 왜 굳이 쓸모없는 나보고 가라고 하지? 됐어. 나중에 가서 보자.
이놈아! 오늘은 폐하께서 부마를 뽑는 날이다. 정신 차려라.
영감님, 우진이는 평소에도 이러는데 굳이 못살게 굴 필요 없잖아요.
진부쿠, 왜 둘째 아들까지 데려왔나? 설마 쟤도 간택 비무대회에 참가하려는 건가?
진부쿠, 온 황성에서 자네의 둘째 아들이 난봉꾼이란 걸 모르는 네가 없어. 걔도 참가하다니 올라가자마자 바로 항복하겠지. 어? 항복해도 되나요?
어? 말 조심해라. 내 일생을 전장에서 살아왔건만 어찌 너 같은 놈을 낳았을꼬. 아,
영감님, 진정하세요. 그래도 명무가 있잖아요. 이번엔 우진이를 데리고 나와 견문이나 쌓게 하는 셈 쳐요.
음. 큰형을 많이 따라 배우거라. 네가 명무의 절반만 뛰어나도 나는... 하... 진무, 소진 저기 저 난봉꾼이 널 다치게 했다고? 짐을 속이지 말게. 신이 어찌 감히 폐하께 농을 하겠습니까? 아, 아...
일어나거라. 다들 듣거라. 무는 곧 우리 대염의 근본이니라. 오늘 인재를 뽑고 진닝 공주를 위하여 훌륭한 배필 한 명을 골라 부마로 삼을 것이야.
진닝 공주는 경국지색이라 대염 제일의 미인이라고 들었어.
내가 진닝 공주를 아내로 맡게 된다면 죽으라 해도 괜찮아.
확실히 기품이 빼어났네.
공주님 보세요. 진복후의 아들 소우진. 저 사람이 왜 왔죠? 설마 저 사람도 공주님과 혼인하려는 건가요? <laughs> 자기 분수도 모르고 터무니없네요.
무방하다. 어차피 한 판도 못 버틸 테니.
진복후는 저런 쓸모없는 아들을 뒀으니 가문의 불행이네요.
다들 전력을 다하거라. 이 자리에서 우리 대염 무운 가문 후예들의 실력을 짐에게 보여다오.
황제의 모습이 어쩐지 낯익어 보이네. 멀찍이 서 있어서 얼굴 생김새는 영 안 보이네.
일 등은 무조건 내 거야. 어이! 누가 물어봤냐?
닝아, 다 우리 대염의 인재들이다. 마음에 드는 이가 있느냐?
아바마마, 저와 혼인할 사람은 무공이 뛰어난 영웅이어야 합니다. 난봉꾼 자제들은 애초에 오지 말았어야 합니다. 특히 어떤 사람은 더더욱.
<laughs> 염려 말거라. 네 배필을 꼭 찾을 거다.
간택 무술 대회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대결은 왕어사의 아들 왕현지와 진북포의 차남 소진의 대결입니다.
<laughs> 현지 형님, 미리 축하합니다. 첫 번째 대결 상대가 쓸모없는 소진이라니. 이렇게 되면 사실상 부전승이나 다름없네.
맞아.
응?
소진 그 한량은 무예가 전혀 없지. 현지 형님의 운은 정말로 부럽네요.
에이, 어쩌겠나. 운이 들면 막으려 해도 막을 수 없지.
공주마마, 진복후도 참으로 운이 안 좋네요. 첫 판부터 쓸모없는 소우진이 나오다니. 게다가 상대는 왕어사의 아들이에요. 망신도 이런 망신이 없지요.
진복후, 자네 자식 보고 얼른 항복하라고 해. 그렇지 않으면 내 아들이 네 자식을 때려 죽여도 날 탓하지 말게. <laughs>
항복은 안 된다. 우리 집안은 체면을 잃을 수 없어. 오늘 네가 설령 죽더라도 저 위에서 죽어야 한다.
아버지, 이게...
아, 우진아, 괜찮다. 어미가 이미 너를 위해 최고의 의원을 모셨어.
어머니, 정말 저한테 잘해주네요. 어.
쓸모없는 놈. 지금 위에 올라와 무릎 꿇고 항복하면 목숨 절반만큼은 남겨줄지 내가 고려해보마. 어떠하냐?
응. 뭐하고 있느냐? 어서 올라가. 적어도 반주양은 버텨야지.
공주마마, 저것 좀 보세요.
어떻게 된 거야? 아, 폐하, 조금 더 지켜보시죠.
역시 무능하구나. 경공조차 모르다니.
<laughs> 예로부터 부마는 실권이 없다 들었어. 있어도 아무 소용이 없지. 아직 실력을 드러내선 안 돼. 아니면 그간의 공이 헛될 거야.
이봐, 무능한 놈. 어딜 보고 있어?
어. 아, 아버지.
어서 일어나! 불효막심한 놈! 어, 왜, 왜 반격을 하지 않느냐? 소우진은 바보짓을 해서 대체 무엇을 도모하는 거지?
진부크, 자네 아들이 겁에 질려 달아나는 꼴이 어찌리 낯익은가.
거기서!
자네가 예전 호래관에서 한판 크게 패했던 그 꼴과 똑같구나.
설마 이 불효자식이 안 된다!
항복하겠습니다.
누구냐?
대염 황제! 공주를 맞이하는 무술대회에서 우리가 도착하기 전에 어찌 먼저 시작할 수 있어? 대염 황제! 그간 무고하셨는가? 역시 오고 말았구나. 공주를 맞이하는 큰 경사에 우리가 오지 않으면 예법에 어긋나지.
고작 오랑캐 따위가 우리 대염공주를 맞이하겠다니 너희는 자격 없어!
대염에서
물러가라! 물러가라! 물러가라!
물러가라!
간택 비무에 대염 사람만 참가하라 한 것도 아니고 내가 왜 못 와? 설마 너희가 겁먹은 거야?
대염 황제, 겁이 났다면 순순히 항복이나 해. 공주를 우리에게 주면 우리가 곱게 물러가 주지. <laughs>
고작 오랑캐 따위가 이렇게 기고만장하다니.
무엄하다. 대염 황제, 너흰 예의도 없냐? 우리에게 칼을 빼들다니. 우리 삼국과 전쟁하는 게 두렵지 않느냐? 너희 삼국은 우리 대염과 수년간 전쟁을 치러왔지. 우리 무고한 백성을 얼마나 학살했느냐? 전쟁에도 상관없다.
그렇다면 전쟁하자. 대염 땅은 비옥하니 우리 삼국이 함께 나눠 가지면 되지.
그럼 한번 보지. 너희가 어떻게 우리 삼국연맹을 이길 수 있는지. 폐하, 저 삼국이 연맹을 맺었습니다. 비문은 허울일 뿐 전쟁이 목적입니다. 소신은 그들과 상대가 되겠느냐? 가능할 겁니다. 새 황자가 머나먼 길을 왔으니 우리 대염이 어찌 마다하겠나. 오늘 무술대회에서 새 황자는 반드시 기꺼이 승복할 게야. 응? 대염의 병신들아, 누가 먼저 죽으러 오겠느냐? 어?
내가 혼내주마.
넌 그 사람 상대가 아니야.
네가 뭘 안다고 떠들어? 난 한 발로 백금짜리 돌도 부숴. 저놈은 내 발길 한 번도 못 받아. 흠! 흐! 오랑캐 잡것! 감히 우리 대염을 욕보다니 죽고 싶으냐? 흐아!
힘내! 힘내!
역시 왕호사의 자제구나. 오랑캐를 반격 한번 못하게 짓누르네.
당연하지. 내 아들은 누구 아들처럼 쓸모없지 않아.
밥도 안 먹었냐? 힘 좀 줘. 이 계집애야.
무슨 상황이야? 저 오랑캐가 털끝 하나 다치지 않았어.
폐하, 저자는 횡령공을 익혀 칼과 창이 통하지 않습니다.
죽고 싶으냐?
으, 엄청난 힘이다.
청연! 아, 아들아, 내 아들아.
대염 황제, 너희 조정에는 이런 폐물밖에 없느냐? 하, 차라리 우리에게 항복하지 그래. 어? <laughs>
내가 본때를 보여주마!
이 형님이다. 우리 중에서도 으뜸 가는 고수야. 형님이 나서면 놈에게 우리 실력을. 어?
에휴.
아, 싸울 만한 자가 하나도 없구나. 너희 대염 사람들 모조리 폐물이었네. 또 누가 있느냐? 왜? 대염 황제, 너희 대염은 모두 거북이 같은 겁쟁이냐? 저놈은 어찌 아직도 안 나서느냐? 오늘 이 오랑캐 황자를 이기는 자에게 황금 만냥, 능라천필, 보물 백상자를 하사하노라. 어? 어, 이렇게 많이? 보상이 크면 뭐해. 일합도 못 겨루는데 우리가 올라가도 소용이 없지.
아바마마, 이게 가장 신뢰하는 무운의 후손들입니까? 기본적인 혈성조차 없네요.
구원상을 걸어도 소용이 있겠소. 이 폐물들은 다 합쳐도 탁발 황제의 상대가 아니오. 대염 황제, 차라리 일찍 항복하고 패배를 인정하라.
어?
<laughs>
그런 말이 있지. 그 임금의 그 백성이라고. 너희 대염의 백성은 하나같이 폐물이구나. 황제인 너도 그들과 다를 바 없어. 아? 만관의 재물로도 움직이지 않다니 대체 노리는 게 뭐야?
내가 간다!
가거라. 대염의 자존심을 지켜라.
염려 마세요, 아버지.
명무야, 네가 보여줄 때다.
진북후부 소명무가 가르침을 청한다.
어? 어?
한수의 탁발곰을 물러나겠네. 역시 진북호의 아들답구나.
상상도 못했네. 진북호의 둘째는 난봉꾼 병신인데 큰아들은 이렇게나 강하네. 보니까 넌 그들 가운데 가장 강한 자로군.
우리 대염 황제를 욕보이는 자 죽여버리겠다.
너 따위가?
이 탁발곰은 힘이 끝내주게 센데다 신법의 번개처럼 빠르니 실로 두렵구나.
응?
명무야!
명무야! 명무야!
소명무는 우리 중에서 가장 센 자야.
응.
그도 탁발곰을 못 이기는 건가?
탁발곰은 힘이 세고 속도도 빠르지. 거의 빈틈이 없네. 이걸 어떻게 상대해? 아. 괴물들! 더 죽으러 올 자 있느냐? 대염 황제, 이게 너희 대염국 최강의 고수냐? 이런 괴물들이면 너희 대염은 망하겠구나. <laughs>
이 오랑캐 무리들 지나치게 거만하군.
저자는 대체 무엇을 원하지?
그의 어미는 어릴 적에 세상 떠났지. 소진의 친모가 살아있을 적에 소진은 황성에서 이름난 신동이었어. 내가 보기엔 일부러 폐인으로 기른 거야.
알겠습니다. 폐하, 그는 실권을 원합니다. 실권? 소진은 죽은 친모 대신 여씨가 길렀습니다. 하지만 여신 친자가 있으니 그를 외면할 수밖에요. 아마 그동안 집에서 미친 척하며 모욕을 감내한 것도 때를 기다린 것이죠. 부마는 허직에 불구하고 재물도 의미 없습니다. 오직 실권만이 여씨의 장악에서 벗어나고 그의 친모의 원통함을 밝힐 수 있죠. 그런 까닭이었군. 실권을 원한다. 진작 말하지. 오늘의 승자는 정일품 호국장군으로 봉하고 안남을 봉지로 하사하며 십만 금군을 지휘케 한다. 어? 어?
그럼 우리 아버지보다 더 막강하잖아. 급해졌군.
에?
대염의 황제가 급해졌군. 상을 아무리 줘도 소용이 있겠느냐? 그들이 받을 목숨이나 있겠느냐?
대염에 이런 옛말이 있지. 주제를 아는 자가 영웅이다. 너희 같은 폐물들이 탁발 황제의 상대가 되겠느냐? 오는 족족 베어주마! <laughs>
폐하,
음? 아,
폐하의 봉상 아직도 유효합니까?
물론 유효하다.
그렇다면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더 많은 콘텐츠를 다운로드하여 시청하세요.